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장님. 어, 먼저 지식을 만드는 지식, 지만지 출판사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지식을 만드는 지식은 커뮤니케이션 북스라는 출판사의 브랜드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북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창립된 종합출판사인데요. 미디어 쪽을 출간하는 커뮤니케이션 북스, 그리고 사회 경, 사회 쪽을 출간하는 박영률 출판사, 평생학습을 출간하는 학위시습, 이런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고, 그중에 저희 지식을 만드는 지식은 세계 각 학문 분야의 고전을 출간을 하고 있습니다. 줄여서 지만지라고 하는데요. 그 고전을 비롯, 고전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만지에서는 어, 여러 권의 헝가리 책을 출판하셨는데요. 그 처음에 헝가리 문학이나 도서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출판을 결정하셨을까요?
저희 지식을 만드는 지식은 기본 이념이 세계 각 학문 분야의 고전을 출간을 하는 건데요. 그동안 출판 시장에서는 보통 되게 편중되어 있는 나라들의 작품이 주로 소개가 됐어요. 영미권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프랑스. 그래서 저희 지만지는 그동안 우리나라에 소개되지 않았던 세계 각, 학, 각 국가의 고전을 소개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주로 그동안 소개되지 않았던 제삼 세계, 아시아, 아프리카 요쪽 고전을 먼저 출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헝가리 작품 같은 경우는 이천육 년 저희가 기획을 시작했을 때 한국 외대 헝가리어과 교수님들한테 헝가리 고전은 어떤 것이 있는가, 어떤 것이 우리나라에 꼭 소개해야 할 작품인가, 그렇게 추천을 받아서 출간을 한 것들이 저희 이 프레스코라든지 에데시 엄러 이런 작품들입니다.
그러면 헝가리 문학을 처음 대하셨을 때 어떤 감상을 가지셨나요?
어, 제가 처음 접한 작품은 괴메리 민중 발라드라는 작품입니다. 그 발라드라고 하면 보통 이제 사랑 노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원래 발라드라는 것은 그 구전으로 사람들이 이야기를 노래로 부르는 그런 걸 발라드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괴메리 민중 발라드는 민중 사이에서 이렇게 떠도는 이야기들을 노래로 만든 건데 되게 재밌어요. 보시면은 이게 일반 사람, 일반 백성들이 부르는 거기 때문에 뭐 되게 아름답게 꾸미거나 이런 건 아니고 적나라한 노래들인데 그만큼 재미있고 해학적이고 약간 자극적이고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 고려, 고려가요랑 되게 비슷한 점이 있어요. 느낌 자체는 그 헝가리 생활하는 헝가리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어서 이국적인 색채도 있지만 그 속에 담겨있는 내용은 보통 사람들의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인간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면 출판하신 헝가리 도서들을 번역하셨을 때 이제 번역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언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하시게 됐나요?
네, 저희 지만지 고전 선집은 기본적으로 특별한 그 언어를 번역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원전을 그대로 직독직해하는 걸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소개되어 있는 헝가리 문학들은 전부 헝가리어에서 바로 옮긴 것이고요. 그 중에 이제 원전 자체가 독일어로 나와 있었던 작품 하나만 독일어에서 우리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런 표지 디자인들이 굉장히 심플하고 예쁜데 그런 디자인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어떤 것이었나요?
어, 저희가 세계 각국 고전이다 보니까 언어도 가지각색이고 또 저희가 문학뿐 아니라 각 학문 분야의 고전이기 때문에 예, 뭐 사상도 있고 철학도 있고 자연과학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형식의 제목들, 여러 국가의 언어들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모든 형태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고, 또 한 가지는 고전은 워낙 수명이 깁니다. 보통 베스트셀러 같은 경우는 이, 삼 년 정도의 수명을 가진다고 치면은 고전은 백 년 이상의 수명을 가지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을 타지 않는 디자인, 그런 걸 추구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화려함보다는 작품 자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다 보니까 예, 저희 이렇게 간단하고 간결하지만은 좀 심플한, 심플하면서도 텍스트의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독자들이 이 출판해 주신 이 책들을 통해서 어떤 것을 느끼거나 얻기를 바라신 게 있을까요?
어, 저희 지만지 고전은 다 마찬가지인데요. 어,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별로 소개되지 못했던 그런 나라나 학문에 대해서 재조명을 하고, 이 헝가리, 사실 헝가리 문학이라는 게 아직은 우리나라에 대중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작품을 보면서 사람들이 헝가리라는 나라, 헝가리라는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호기심을 더 가지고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헝가리 문학 또는 헝가리 작가가 다른 나라와 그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제가 읽으면서 느꼈던 거는 헝가리 문학들은 되게 바탕에 민족주의라고나 할까요? 그 애국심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이제 외세의 시달림도 많이 받고 해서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어, 그 어려운 현실을 그대로 조망을 하면서도 그 가운데 작품을 통해서 문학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백성을, 그 민중을 계몽하고 헝가리라는 나라를 좀 더 좋게 발전시키고 싶다. 그런 작가의 의지가 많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다른 헝가리 작가의 책을 출판하실 계획을 혹시 가지고 계시나요?
예, 저희가 지금, 어, 대저의, 대저의 단편집이랑 어러시 야노, 야노시의 야노시 시선 지금 번역 중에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헝가리 고전을 더 많이 소개하고 싶은데 좋은 작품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추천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